안녕하세요. 화비당의 손미영입니다. 2021년 신축년 7월달 운세 닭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색깔을 조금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왜 나는 어떤 색깔이 어울릴까? 어떤 색깔을 입으면 왜 나에게 행운이 찾아올까? 이렇게 조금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내한테 내가 이 색깔을 입으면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그런 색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붉은색 계통이 상당히 잘 맞고, 아예 여자분들은 왜 빨간색이라고 그냥 핫빨간색이나 아니면 핑크라도 핫핑크 있잖아요. 핫핑크색이나 이런 핑크색 계통도 이제 붉은색 계통으로 해갖고 괜찮아요. 그러면 내한테 기운 자체를, 기운이 조금 상승을 탈 수 있는 그런 색깔들이니까 뭐가 중요한 게 있거나 이제 뭐 하실 때 뭐 장사가 좀 보면 안 되거나 하면 그 색깔들을 한번 <laughs> 입어보시는 것도 괜찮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뭐 연애 어디 연애하러 가거나 아니면은 뭐 시험 치러 가거나 이런 부분들도 좀 많잖아요. 가면 색깔도 이렇게 뭐 해보시면은 내한테 기운 자체가 기운을 북돋아 주는 색깔이에요. 기운 자체가 이제 행운을 주는 색깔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녹색이나 녹색 계통이 괜찮아요. 녹색 같은 경우에서는 뭐 그린도 있고 이런 계통을 해갖고 본인들한테 기운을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색깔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애할 때 입지 말아야 되는 색깔, 남자든 여자든, 그리고 중요한 자리에서 뭐 사람을 만난다거나 할 때는 보라색 계통이 안 맞아요. 보라색은 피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좀 피하시면은 크게 나쁜 건 없습니다. 자, 17살에서 89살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7살의 얼루생 여러분들 7월 달에는 어느 부분에서 뭔가 상승을 조금 타는 달이기 때문에 괜찮은 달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이제 하시고 싶은 게 있으면 마음껏 하십시오. 뭐 공부, 뭐 색깔을 좀 바꿔볼까, 아니면 하다가 다른 쪽으로 한번 옮겨볼까, 아니면 뭘 하나 더 공부를 더 해볼까, 아니면 자격증 하나 더 따볼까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하세요. 7월 달에 운 자체가 상승을 타기 때문에 괜찮은 달로 들어오고, 건강 부분도 괜찮습니다. 얼루생 여러분들. 건강도 7월 달에는 크게 나쁘지는 않고 건강을 조금 상승세를 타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29의 계유생, 29의 계유생 여러분들 7월 달에는 직장 내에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 달이 될 수가 있는데 그 내에서는 인정을 받는데 그 주변에서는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들 하시기 바라겠고, 시기 질투들을 많이 할 시점이 될 수도 있어요. 나는 뭐 개뿔도 그런 거 신경 안 쓰는데 주변에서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마음의 상처를 받지 마시기 바라겠고, 7월 달에 직장운 자체는 상승세를 탑니다. 그리고 취업운 자체도 상승세를 탑니다. 그러면 29의 계유생 여러분들 뭐 취업 쪽으로 뭐 준비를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뭐를 조금 이제 서류를 외워봐야 되는 경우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하십시오. 하시고 좀 봤을 때 좀 상승세를 타는 형국이 나오니까 뭔가가 이루어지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은 안 됩니다. 7월 달에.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29의 계유생 여러분들은 30 한참 넘어가서 사업 부분이나 남자든 여자분들이나 조금 그렇게 신중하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사업운이 아예 없지는 않는데 사업운이 들긴 드는데 그 안쪽에는 뭔가가 실패를 해도 크게 실패를 한번 하고 넘어가자는 형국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들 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문서운 자체에는 이동 변동수 있습니다. 7월에는 변동수도 있고 이사 변동수도 있고 문서 변동수도 이렇게 직장 변동수도 있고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운 자체는 7월 달에는 크게 답답지는 않게 그냥 잘 넘어가는 그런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상승세 탑니다. 연애운 자체가 뭔가가 알콩달콩한 그런 기운들이 좋고, 새로, 자, 내 부분에서는 정리 부분은 어느 정도 됐으면 새로운 부분에 새 물결들이 치고 들어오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 부분에서는 위나 이쪽으로 해갖고 좀 약한 기운들이 드니까 조금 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1살의 신유생, 41살의 신유생 여러분들 7월 달에는 직장운 자체가 조금 상승세를 탑니다. 직장운 자체가 부분에서는 승진운도 좀 있고, 뭐 1년에 뭐 한 번, 요새는 뭐 직장 부분에서도 다 뭐 연말에 승진 이렇게 안 나오더라고. 보니까 뭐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자기들 룰에 따라서 올려주고 이런 경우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신유생 여러분도 직장운에서 조금 상승해서 승진운 자체가 뜹니다. 승진 하면서 한 단계 올라갈 운 하니까 인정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사업운도 좋습니다. 사업운 자체에서는 상승을 타고 금전문이 열리는 그런, 금전이랑 사업문이랑 같이 열리는 달이 됩니다. 같이 열리면서 이때까지는 그냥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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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다가 뭐가 될 듯하면서 안 되고 될 듯하면서 안 되다가도 양력 7월 달에는 보면은 갑자기 사업문 자체가 조금 시원하게 열리면서 금전문도 같이 확 열려요. 그러니까 화이팅들 하시기 바라겠고, 문서 이동 변동수는 없습니다. 뭐 이사나 뭐 변동수, 뭐 새로 사야 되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운이 없는 걸로 나오고, 연애 부분도 괜찮아요. 7월에는 뭔가 조금 알콩달콩하게 만약 기존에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더 탄탄해지는 그런 기운 자체도 들고 더 왜 돈독해지는 그런 기운 자체가 들어요. 그러니까 41살의 신유생 여러분들 7월 달에는 연애 기운 자체도 좋습니다. 그리고 뭐 남자 여자뿐 아니라 좋은 만남을 가지는 친구 간에도 뭐 안 보고 있던 친구끼리 뭐 화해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기쁜 소식이 온다거나 이런 기운 자체가 듭니다. 그리고 건강 부분에서는 장 쪽이나 이런 쪽으로 조금 조심들 하시기 바라겠고, 장, 신장 이쪽으로 너무 무리하다 보면은 조금 이제 뭔가가 기운 자체가 많이 치이는 그런 격이 됩니다. 53살의 기유생, 53살의 기유생 여러분들 7월달 사업운 쪽으로 상당히 좋은 기운이 돕니다. 사업운으로서 뭐 7월, 양력 7월이면은 뭐 한참 더울 때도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뭐 기운도 빠지는데 특히 뭐 사업하시는 분들 7월에 상승세를 조금 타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업운에서 상승세를 조금 타면서 색깔이 변하는 시점은 아니에요. 7월 달이 아닌데 사업적으로는 내가 기존에 하고 있는 부분이 성장을 하거나 문을 열고 시원하게 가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 내에서는 그냥 큰 변화는 없어요. 그냥 조용히 뭐 크게 뭐 이동이나 이런 부분도 없고 그냥 그 내에서는 뭐 직장은 조금 안정선을 접어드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고, 문서 부분에서는 크게 이동 변동 없습니다. 문서는 내가 뭐 내놨거나 이런 부분에 기쁜 소식이 온다거나 그런 달은 아니에요. 그런 달은 아니고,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 뭐 새 문서운을 잡아라는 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달에는 7월 달에는 문서 부분에는 기운 자체가 크게 뜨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연애나 만남, 그리고 주변에 인간 부분에서 이제 사람 부분에 만남들 부분에서는 상당히 상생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가 사람을 만나면서 내한테 득이 좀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연애를 뭐 좋은 인연법에서 사람을 만났을 때 좋은 인연법을 좀 만날 수 있는 시점도 될 수가 있고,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시점도 될 수가 있고, 그러니까 7월 달에는 연애운의 상승세를 타는 그런 기운이 듭니다. 그리고 건강 부분도 괜찮아요. 건강 부분에는 크게 치이는 달은 아니에요. 건강도 조금 상승을 타고 머리가 맑아지는 기운이 들면서 53살의 기유생 여러분들 스트레스 자체만 안 받으면 본인들 자체에서 많이 민감하고 얘가 뭐 안 민감하게 보이는데 남들이 봤을 때는 예민하지 않고 안 민감하게 보이는데 민감해요. 예민하고 하다 보니까 이 자체만 본인 스스로만 컨트롤만 잘하면 건강 부분에는 크게 치이는 달은 아닙니다.
그리고 65세 정유생, 65세 정유생 여러분들 7월 달에는 문서운 기운 자체가 조금 많이 뜨는 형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운이 이제 기운 자체가 상당히 좋게 들어옵니다. 자, 제가 뭐 달에서 뭐 올해 부분에 요번 달이 뭐 매매가 좋으면 다음 달에 매매가 없는 게 뭐 한 석 달 주기로 보면은 매매운이 상승하는 이 달들이 있어요. 그러면 시작할 때 한 달 만에 다 끝나는 게 아니고 쭉 해가 매달에서 뭐 1월에서 3월 뭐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 그렇듯이 정유생 여러분들 문서운 같이 뜹니다. 그러니까 상승세를 조금 타는 달이다 보니까 매매운 쪽으로 해갖고 상당히 기운이 좋게 들어오는 그런 달이기도 하고, 그리고 잡아도 되는 그런 기운 자체가 듭니다. 그러니까 매매도 좋고 내가 문서를 잡아도 되는 그런 달이기도 하고, 금전은 내 손에서 금전은 조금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 7월 달에는 금전이 나가면 내 손에 크게 나가는 수가 나오니까 되도록이면은 금전거래는 하지 마시기 바라겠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사업운 자체는 기운도 괜찮아요. 7월달 양력 7월에는 사업운도 어느 정도 상승세를 타면서 기운 자체가 상당히 좋게 들어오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남을 가지는 분, 가정사에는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뭔가 집안이나 우환이 조금 깃드는 경우가 드는데, 뭔가 이제 슬픈 소식이나 우환이 조금 이제 기운 자체가 그렇게 들어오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으니까 좀 마음을 좀 편안히 가지시길 바라겠고, 건강 부분은 괜찮습니다. 건강 자체는 크게 나쁘지는 않고 사고수 뭐 어느 부분에서는 크게 치는 달은 아닙니다. 77곱의 을유생, 77곱의 을유생 여러분들 7월 달에는 문서가 뜹니다. 문서가 뜨다 보면은 이동 변동수가 나와요. 뜻하지 않게 나올 수도 있고, 내가 계획한 바에서 내가 계획을 잡고 있었던 부분이 이루어진다거나, 아니면 내가 계획도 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문서나 이 부분에서 변동이나 이동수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는데, 나쁘지는 않아요. 나빠 보이는 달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건강 괜찮아요. 7월 달에는 건강 부분은 약간의 상승을 타면서 무난하게 잘 넘어가는 달이고, 지병이 계신 분들은 조금 약간 뭐 악화되는 부분은 아니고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냥 뭐 좀 건강하신 분들은 오히려 또 건강이 또 상승세를 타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89의 계유생, 89의 계유생 여러분들 7월 달에는 크게 움직임이나 뭐 이동 변동, 문서 변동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없고, 가족에도 봤을 때는 오히려 가족 전체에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조금 들릴 수도 있는 부분도 있어요. 뭐 본인은 아니라도 왜 친인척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슬픈 소식이 조금 들어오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고, 그리고 금전 부분은 내 손아귀에서 금전이 나가면 금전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금전 거래나 하지 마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건강 부분은 괜찮아요. 건강은 89 계유생 여러분들, 뭐 지병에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부분에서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크게 나쁘지는 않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